비서관인지 국장인지 모르겠는데 이야기하기를 애국운동 세력들이 너무 이 사법 반란 규탄 집회 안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한다요. 안 해줬으면 좋겠다.
정부에서
뭐 이게 대통령의 뜻일 거예요. 왜 안 해줬으면 좋으냐? 좌익들하고 잘 지내는데 배신이 나서서 좌익들 화나게 하지 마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조선 사설에
그런데 반면에 이명박 대통령이 뭐 수주 활동을 잘 해요. 그런데 수주 활동하는 거가 대통령의 본연의 임무는 아니죠. 대통령의 본연의 임무는 법질서 확립입니다. 법질서 확립이 그 사람이 전공 과목이에요. 전공 과목에서는 빵점 맞고 선택 과목에서 백 점 맞아도 됩니까? 합격이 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법치 확립에 실패하면은 원전 수주 백 개를 해도 즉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본인의 개인적 인기를 높이고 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나 법치 확립이 안 되면은 그 대통령이 그만두고 나가버리면은 법치 붕괴된 그 부담을 전부 다 져야 될 사람이 우리 국민들입니다. 국민들이 괴로워지는 거예요. 국민들이 괴로워져요. 그래서 이 대통령이 욕을 먹어가면서도 법치 확립을 해야 될 이유는 바로 국민들을 편안하게 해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게 보통은 인기가 안 된다, 선거에 유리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정치인들이 다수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렇게 해보면 그게 표가 되고 다 선거에 유리해져요. 그 사람들의 계산과 우리의 계산법은 다르죠. 제가 계산하면 얼마든지 법치 확립을 하고도 정권 재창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법치 확립을 하면은 정권 재창출이 안 된다 라고 생각하니까 정말 이게 서로 대화가 안 되는 것입니다. 대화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좌익이 너무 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좌익이 자기들이 좌익을 세도록 만들어 놓고 좌익이 세다라고 변명을 하는 거예요. 원인을 만들어 놓고 왜 무슨 좌익이 셉니까? 좌익이 치명적으로 약하다는 게 이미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판결 때문에 다수 국민들이 흥분하는 이유가 뭡니까? 간단해요. 어떻게 저렇게 판결이 엉터리로 나올 수 있느냐? 상식에 위반되는 판결 아닙니까? 누가 뭐 법리 따지고 합니까 지금?
그건 뭐냐 하면은 이념에 물들면은 이 진실을 보는 눈이 멀어져 버립니다. 이 이념에 중독된 사람들은 진실이 안 보여요. 그럼 이념에 중독이 되면은 자기가 거짓말을 해도 양심의 가책이 발동을 안 하고 마비돼 버립니다. 양심이 마비돼 버려요. 요게 이념 중독자의 특징입니다. 요 이념은 좋은 이념이 아니고 좌경 이념 말하는데, 좌경 이념 중독자의 두 가지 특징은 진실이 보이지 않는다. 두 번째는 거짓말하는 데서 양심이 마비돼 버린다. 이런 거죠. 근데 그 사람 말고 보통 사람들은 의외로 진실을 잘 가려보고 거짓말을 싫어해요. 그러니까 이 이념 중독자와 정상적인 사람 사이에 괴리가 생깁니다. 괴리가 생겨요. 점점 이념 중독자들이 하는 행동이 이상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엉터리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주 이 망할 놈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국민들이 깨닫게 돼요. 야, 이거 저런 사람들이 없구나. 재판 하나 해가지고 모르는데 엉터리 이상한 재판이 그동안 한 십여 개가 연달아 나오니까 비로소 우리 국민들이 아, 이게 정, 진짜 문제구나 해가지고 각성을 하고 있습니다. 각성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좌경 이념은 어디서 망하느냐? 거짓말 때문에 망합니다. 거짓말. 거짓말 때문에 망해요. 그게 자충수예요. 왜 기본적으로 자충수가 일어나느냐? 거짓말을 하면은 좀 겁을 내야 되는데 거짓말을 해도 뻔뻔하게 나오니까 거기서 자살골이 나와요. 자살골. 이게 지금 자살골 아닙니까? 제가 오늘 이렇게 이야기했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역설적으로 바람직한 판결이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뭐 그런 판결을 해도 사실 놀라지 않죠. 그럼, 그런데 보통 사람들까지 이제 놀라게 됐다. 보통 사람들까지 아, 이런, 이럴 수가 있느냐. 강기갑이가 행패 부리는 것은 텔레비전 중계를 통해서 다 봤는데 저게 무죄다. 저게 무죄라면은 이게 뭐, 이게 법치국가 맞느냐 하는 생각을 보통 사람들이 하게 됐으니까 바로 저게 자충수입니다. 자충수. 그러니까 좌익이 망하는 것은 누가 바깥에서 쳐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다 자멸하게 돼 있어요. 자멸. 자충수에 의한 자멸.
안철수에 의한 자멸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그 과정을 빨리 하기 위해서는 이 바깥에서 깨어있는 분들이, 분들이 그 덜 각성된 분들을 계속 깨우쳐야죠. 이런 좋은 소재가 생겼으니까 이걸 잘 설명을 하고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이 논리적으로 사실에 기초해가지고 깨우치기에 좋은 자료가 하나 생겼어요. 이것은 애국운동의 좋은 찬스입니다. 사실은. 좋은 찬스. 그래서 앞으로 당분간 이 이용훈의 사법부를 어떤 식으로 개혁할 것이냐 하는 애국활동의 명제가 하나 만들어졌고, 이걸 통해서 사법부를 이 바로 세워주는 것이 그 사법부 안에 몸담고 있는 다수의 정상적인 판사, 판사들을 위해서도 어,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면은 안에서 이제 용기를 얻게 되는 정상적인 사람들, 정신적인, 정상적인 사람들이 용기를 갖게 됩니다. 바깥에 우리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이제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을 하면은 우리 법 연구회나 이 좌경 판사들은 눈치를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국회는 법적인 견제를 하고 국민은 여론을 통해서 얼마나 화가 났는지를 느끼게 해주는 이런 활동을 앞으로 당분간 어, 계속하면서 이 추이를 어, 면밀히 관찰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먼지 묻었네. 아, 가만. 먼지. 아까 서명 받아가지고 그래서 헌법재판소.